자, <clears throat> 다시 진행할게요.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는 그 import인데, 자, ArrayList 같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클래스들 있잖아요. 그죠? 자, 예를 들어서 ArrayList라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런 클래스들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외부에 이미 만들어진 클래스를 제이에스피에서 이용하고 싶을 수 있죠. 자, 요거 문제 제가 JSP 파일 하나 또 만들게요. 그래서 요거는 import 점 제이에스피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제 우리가 HTML 코드 안에서 자바 코드를 작성할 수가 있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변수 이렇게 만들고 뭐 System out print 이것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죠. 자, 이렇게 자 하시면은 빨간 줄 뜨죠. 그동안 우리가 아주 익숙하게 써왔기 때문에 또 간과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ArrayList라는 거 모릅니다. 그죠? ArrayList가 뭔지 알려주지 않으면 해당 파일은 이 ArrayList가 뭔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ArrayList 쓸 때 어, 예를 들어서 쓰는 데가 어디 있죠? 여기 디에이오 한번 볼까요? 자, 이거 ArrayList잖아요. 그래서 여기 import를 했죠? 어, 요거 없으면 몰라요. 이 파일은 ArrayList가 뭔지. 그죠? 그러니까 막 아무렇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존재하고 있는 클래스가 있다면 그 클래스를 import해서 이 파일에다 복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JSP 같은 경우도 ArrayList 쓰려고 하다 보니까 ArrayList를 모르잖아요. 이 JSP 파일에서. 그죠? 자, 그래서 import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자, 그럼 import 어떻게 하면 된다? 여기서 컨트롤 shift 영어 누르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는 그 단축키 안 먹고요. import하는 방식이 자바랑 좀 달라요. 제이에스피에서는. 요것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도 보셨지만은 이 JSP 작성법 중에 특별 지시자가 있어요. 특별 지시자. 이거는 퍼센트하고 골뱅이를 하시면 되고요. 이 특별 지시는 이 제이에스피가 작동하는 데 있어서 특별한 작동을 해야 되는 경우에 거기에 관한 내용을 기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일단 요거만 볼 거예요. 페이지 import.
자, 그래서 페이지 하신 다음에 이 페이지 태그에 특별 지시 코드 태그에 이제 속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import라는 속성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패키지, full 패키지 클래스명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게 뭐냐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java 점 util 점 ArrayList, 그죠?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요 import 속성 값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시고 됐죠? 빨간 줄 사라졌죠? Impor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어요. ArrayList가 java 점 util 점 ArrayList인지가 기억이 안 날 수 있어요. 그때마다 이걸 뭐 이렇게 찾아서 하거나 외우기는 좀 그렇잖아요. import 해야 될 게 엄청 많을 텐데. 자, 그래서 팁을 드리자면 여기도 단축키가 있긴 있습니다. 자, import 시키고 싶은 요 클래스명을 딱 이렇게 적으세요. 적으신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후보가 나와요. Import를 시킬 대상 후보가 나옵니다. 제가 array까지만 쳐볼게요. 그리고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시면 array에 관련된 클래스들이 쫙 나오죠. 그래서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후보를 찾을 수가 있어요. 보통 full 패키지명을 다 외우고 다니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ArrayList 이렇게 쳐놓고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은 딱 두 개 나오죠? 누가 봐도 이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이에스피에서 다른 클래스를 사용하시려면 자바와 마찬가지로 import를 하셔야 되고 제이에스피에서 import는 요 특별 지시 코드 페이지 태그를 이용한 import 속성 값을 정해주면 된다. 자, 외우지 마세요. 필요하면은 돼 있는 거 페이지 찾아다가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 값만 바꿔주시면 돼요. 많이 쓰시게 될 거라서 저절로 외워지게 돼 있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뭐 문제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그냥 같이 해볼게요. 사실상 이 문제는 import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뭐 ArrayList 이용해서 일과 십까지 저장하고 출력.
자, 이렇게 array list 만들어 주시고 일부터 십까지 저장을 해야죠. 뭐 이거 다 사용한 방법은 아시니까. 자, 뭐 굳이 그리고 여기서 바로 출력을 해도 되는데 제가 굳이 그냥 에이치티엠엘 사이에다 끼워 넣겠습니다. 자, div 요거 하면은 한 줄 다 쓴다 그랬죠. 자, 여기에다가 num list 점 get i, 자, 이렇게 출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반복문 해야겠죠? 자, 뭐 십 사이즈로 가겠습니다. 이제 뭐 두어 번, 세 번만 정도, 세 번 정도만 하시면 정말 익숙해지실 거예요. 여기는 표현식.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 줄 뜨잖아요. 간혹 가다가 올바르게 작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빨간 줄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무시하시면 되고, 이것도 아마 그런 걸로 보... 아, 제가 여기 빼먹었네요. 그래서 없어졌네요. 근데 간혹가다 그런 경우가 있긴 해요. 빨간 줄이 떠요. 그럼 나 뭐 잘못했지? 근데 올바르게 작성했는데 빨간 줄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럴 때 한번 그냥 진행을 시켜보세요. 자, import 점 제이에스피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rray list를 사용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div를 썼기 때문에 알아서 줄이 바뀌죠. div를 쓰지 않으면 줄이 안 바뀝니다. 이렇게 하고 보시면 줄이 안 바뀌어요.
어, 굳이 한번 이제 HTML 끼워넣기 해봤고요. 자, 그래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사용해 보시면서 어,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를 지금 바로 드릴게요. 디비 에서 게시물 목록 가져와서 제이에스피에 출력. 자, 요거 한번 해보세요.